수 있어 실제로.
이 새끼 잠깐만! 전멸까지 또 지랄을 하네. 개 같은 새끼 진짜. 와! 그만 좀 와! 와! 존나게 와! 아, 미드에 살아 진짜 그냥 미드에. 아니 이걸 아니 아이 씨발 꺼져! 그냥. 와, 진짜 뭐야 이거? 아니 사람인가? 아이씨! 아 짜증 존나 난다 진짜. 궁 써서 침묵 걸어야 돼. 개절었죠? This is mad liner.
확실히
궁 써가지고 W로다가 못 빠져나가게 빨리 침묵 매겨야 돼. 궁 침묵 아니야? 아니었어? 근데 에오 뜨면은 쟤 못 나가 꼼짝 못 하잖아, 맞지? 내가 잘한 거 맞잖아, 맞지? 내 말 맞지? 쓰고 정글빨 새끼.
는 지금 상점 가서 챔프 아무거나 사서 해도 찢을 수 있어 실제로.
이 새끼 잠깐만! 전멸까지 또 지랄을 하네. 개 같은 새끼 진짜. 아, 그만 좀 와! 아, 존나게 와! 아, 미드에 살아 진짜 그냥 미드에 살아. 꺼져. 어? 이거를? 좋았다. 좋았다. 연계 가자. 연계 가자 그냥 야무지게. 야야야야. 카메라 때 1대 졌어요? 아니 이거를? 아씨 빼. 자연히. 여러분들 롤 족같지? 이렇게 처음 하는 챔프로 마케팅이 잘하니까 이기네? 진짜 좆같아 게임이 이게. 사라져. This is 갓공! 아 좆됐다 이거. 그래 박어 임마. 내가 이니시를 얼마나 열어야 되겠어요. 내가 다 했지. 내가 다 했지. 아니 내가 각을 만든 거야. 내가 먼저 들어가서. 수고하시고요. 오케이. 코그모 잘랐으면 이득. 그렇지. 그거 빨리 잡아. 이득. 하드 캐리 했죠? 뭐하는데 말파 궁 좀 쏴 이 개새끼야! 궁 쏴 이 개새끼야! 아 진짜 궁각 좀 존나 보네 진짜. 와 아니 그거 좀 딜러 지키는데 써야지. 다 뒤지고 쓰면은 누가 딜렀는데.
설마 이걸 지나? 설마.
꺼지세요. 벌어지세요. 오케이, 빨리 다 쓸어 담어. 쟤네 무리했어.
등 골골 한판 전에 이게 칠감.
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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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밀 궁! 야이씨! 너 어디가! 너 어디 가냐고! 뒤봐 임마! 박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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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! 아! 아! 와! 아니 니가 코그모 박았으면 잡았잖아!
언제부터 프로가 플레브 심부리면서 실버에서 오르내렸죠? 세상 참 좋아졌다.
그냥 말파 구라 안 치고 방금 뒤봐서 코그모 박았으면 자야 딜로 코그모 잡았어.
오이 진정하라고. 이게 실버라는 뜻입니까?
진짜 존나 못해. 와 진짜 뭐하냐 쟤는 진짜.